그렇지만 아른하임에 따르면 영화는 결코 현실의 기계적 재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아른하임은 영화가 현실의 기계적 재생이라는 주장에 대해 반박하면서 영화의 원리 6가지를 내세우는데요. 영화 이미지와 현실 이미지의 차이를 구분하는 과정이 바로 영화의 예술성을 포착하는 일인 것으로 여겨집니다. 안녕하세요. 김태환의 키노아이입니다. 오늘은 고전 영화 이론을 통해 영화는 예술인가 라는 물음에 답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짧은 시간 동안 고전 영화 이론을 다 훑어보는 것은 아니고 루돌프 아른하임의 영화와 현실이라는 글을 기반으로 진행합니다. 이 글은 아른하임의 예술로서의 영화 1장이면서 이윤영 선생님이 엮어 번역한 사유 속의 영화라는 책에 실려 있는데요. 사유 속의 영화에 있는 글, 논문들은 영화 이론에 있어 하나같이 중요한 것들이고 번역도 꼼꼼합니다. 영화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접근하고 싶은 분들은 반드시 읽어봐야 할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른하임의 글뿐만 아니라 에이젠슈타인, 푸도프킨, 바쟁, 메츠, 보드리, 들뢰즈 등 영화를 깊이 공부하고자 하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거쳐가야 할 글들이 잘 엮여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다루고자 하는 주제로 되돌아오겠습니다. 영화는 예술인가? 라는 물음은 지금 던지기에는 낡고 오래된 질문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사실 답하기 만만치 않은 물음입니다. 이 물음은 예술은 무엇인가? 라는 물음 뒤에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술에 대한 정의가 가능할까요? 이에 대해서는 저마다 다양하게 답할 수 있겠지만 적어도 고정된 하나의 답이 정해질 만한 문제가 아닌 것은 명확해 보입니다. 따라서 오늘 아른하임의 글을 거쳐서 영화는 예술인가? 라는 물음을 쫓아가는 것은 정답을 찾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영화에 대한 지평의 확장과 성찰을 기대하는 차원에서 이루어집니다. 아른하임은 영화 이론가라기보다는 형태심리학자면서 시각예술 전반을 연구하는 학자였습니다. 여러 포지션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아른하임이 이 글을 쓰던 시기가 오늘날만큼 다양한 영화 문법이 존재하지 않았던 초창기이고 무성영화의 미학이 여전히 힘을 가지고 있던 때입니다. 그러니까 아른하임은 영화에 대해 시각예술이자 시각문화의 한 경향으로서 접근하고 있었던 것이지 영화의 고유한 정체성을 밝혀내고 말 것이라는 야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른하임은 영화란 무엇인가 라는 물음보다는 영화는 예술인가 라는 물음에 답하는 데 가까운 글을 쓴 것이고요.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영화는 예술인가요? 다양한 답들을 주실 것 같은데요. 저마다 기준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상업영화와 예술영화를 어떻게든 구분할 수는 있는데 그 기준이 명확하지는 않고 홍상수 영화가 예술영화라면 마블 영화는 상업영화일 것이라는 등의 막연하고 모호한 구분이 진행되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아른하임 또한 모든 영화가 예술인 것은 아니라고 서술하긴 합니다. 다만 아른하임은 그것보다 더 근본적인 차원에서 영화와 예술의 문제를 다룹니다. 영화가 탄생했을 때 영화는 기성의 회화, 음악, 문학, 무용과 같은 예술로 단박에 받아들여진 것이 아니라 볼거리와 같은 장난감이자 유희의 대상이었습니다. 영화는 현실을 기계적으로 재생하기 때문에 예술이 될 수 없다는 관점에 대한 반박을 통해 영화는 예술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최초의 영화로 받아들여지는 뤼미에르 형제의 작품 중 열차의 도착을 보면 고정된 쇼트에서 열차가 들어오고 사람들이 오가는 게 다입니다. 저작권이 소멸된 영화이고 러닝타임이 50초 정도밖에 안 되니까 한번 같이 감상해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오늘날의 영화와 같은 기승전결 구조의 서사나 갈등이 없죠. 이렇게 보면 영화는 현실의 기계적 재생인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아른하임에 따르면 영화는 결코 현실의 기계적 재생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아른하임은 영화가 현실의 기계적 재생이라는 주장에 대해 반박하면서 영화의 원리 6가지를 내세우는데요. 영화 이미지와 현실 이미지의 차이를 구분하는 과정이 바로 영화의 예술성을 포착하는 일인 것으로 여겨집니다. 오늘은 이 원리들 중 3가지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다양한 영상문법에 익숙한 우리로서는 이 원리들이 아주 당연하게 여겨질 수도 있겠으나 영화를 분석하는 방법으로도 또 연출하고 촬영하는 방법에 있어서도 아주 기초적이고 중요한 대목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평면 위의 입체의 투영입니다. 카메라로 피사체를 찍고 또 스크린 위에 상영할 때 우리는 피사체의 입체를 다 볼 수 있나요? 물론 VR은 이를 가능하게 만들긴 했어요. 이러한 기술을 논외로 하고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영화의 피사체를 현실처럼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앞뒤 양옆 다 볼 수가 없습니다. 찍힌 피사체의 평면을 스크린을 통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평면이 아니고 입체적이라고 느껴지는 것은 원근법 때문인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찍힌 것인가에 따라 완전히 다른 시각 이미지가 되는 것입니다. 울고 있는 사람의 뒷모습을 찍는 것과 앞모습을 찍는 것이 완전히 다른 효과를 내는 것처럼요. 아른하임은 피사체를 찍는 것에 대한 예민함을 다음과 같이 서술합니다. 따라서 카메라가 단지 자동으로 기록하는 기계일 뿐이라고 경멸하는 사람은 우선 가장 단순한 피사체를 가장 단순하게 사진으로 재생산하는 경우에도 이 피사체의 본성에 대한 감각이 필요하며 이것이 단순한 기계적 작용을 훨씬 넘어선다는 점을 깨달아야만 한다. 이처럼 시각예술로서의 영화뿐만 아니라 사진 또한 피사체를 찍는 것에 대한 감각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는 무엇을 어떻게 찍을 것인가 하는 영화의 근본적인 물음으로 이어지겠죠. 고전 영화 이론이라고 해서 쉽게 넘겨버릴 수 없는 것이 이미 여기서부터 시점의 문제가 영화적으로 아주 중요한 요소임을 짚어나가고 있기 때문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미지의 경계, 그리고 피사체의 거리입니다. 이는 오늘날의 용어로 말하자면 장면화이자 셔터 사이즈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실과 달리 영화는 현실의 부분을 장면화해서 뚝 잘라서 보여주는 거죠.
여기서는 롱 쇼트, 클로즈업과 같이 사이즈도 고려될 것이고요. 그러니까 네모난 스크린에는 경계가 존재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담아낼 수 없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우리가 피사체에 시선을 보내거나 접근하면 그 프레임의 경계가 쉽게 이동될 수 있죠. 이 또한 앞선 원리에서 말한 무엇을 어떻게 찍을 것인가 라는 영화의 근본적 물음과 맞닿습니다. 다음은 조금 다릅니다. 시공간적 연속성의 부재라는 원리인데요. 직관적으로 느껴지지 않나요? 이는 바로 편집의 문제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현실에서 화장실을 간다고 해봅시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방을 거쳐서 또 거실을 거쳐서 화장실 문을 열고 슬리퍼를 신고 가서 변기에 앉습니다. 그렇지만 영화는 다 보여주지 않아도 되죠. 한 인물이 꼬르륵 소리와 함께 배를 한번 만지는 쇼트, 그리고 개운하다는 표정으로 그가 화장실 문을 열고 나오는 쇼트만 배치해도 우리는 그가 화장실에 다녀왔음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든 사례는 아주 단순한 사례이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크리스토퍼 놀란의 메멘토, 인셉션과 같은 영화를 보면 영화는 시공간적 연속성의 부재를 넘어 그 연속성을 해체하고 시공간의 개념을 새롭게 창조하면서 새로운 인식의 구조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아른하임은 다른 흥미로운 원리들을 내세우는데요. 이를 모두 관통하는 아른하임의 관점은 시각 매체가 제공하는 이미지의 한계나 결핍이 현실과는 다른 예술 원리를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아른하임은 소리가 나는 영화, 유성영화와 컬러의 도입을 달갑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소리가 나고 컬러가 도입되면 이미지가 그 결핍을 넘어서서 현실에 더욱 가깝게 다가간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미지의 결핍을 우리가 상상하고 사유함으로써 예술이 된다고 여겼던 아른하임에게 소리와 컬러의 도입은 어쩌면 영화라는 매체가 유치해지는 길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영화 산업은 아른하임의 주장과는 매우 다른 방향으로 나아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른하임을 고루한 학자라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제가 오늘 설명한 내용, 그리고 그의 글은 우리가 영화에 대해 다시 생각하는 계기를 던져주기 때문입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태환의 키노아이였습니다.